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이번 한 주는 어, 어떻게 보면 많은 네, 빅 이벤트들이 산적했던 한 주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등락폭이 상당히 컸던 네, 그런 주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미중 무역 고위급 협상이 있었고, 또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 즉 어젯밤에 이제 트럼프와 민주당 간의 이제 예산 협상이 네, 있었고, 그게 이제 트럼프에게 제출되는 날이었습니다. 결국 이거 관련해서 트럼프가 어, 도장을 찍어준다면 어, 셧다운 문제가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되는 건데, 여기에 자꾸 트럼프 쪽에서 노이즈가 나오는 바람에 시장의 불안감을 좀 다소 준 경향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이제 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게 된다면 이런 부분이 지금은 지수 상승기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만약에 지수가 조정을 받을 시기에 악재들이 나와버리면 이 악재가 하락의 빌미를 주기 때문에 또 문제가 되는 거죠. 그간 일월 달부터 이월 초까지의 장세는 어떠한 악재도 시장이 이겨냈어요. 즉 시장에 대한 이런 상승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이 완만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곧 해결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시장이 상승을 했는데, 보통 그렇죠. 시황이라는 게 그러한 어, 호재성 재료가 불확실성으로 되면 또 악재로 변해버려요. 이 호재가 악재로 변화, 변해버리니까, 호재가 악재로 변해버리니까 그게 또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할 때고, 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환율도, 환율 또한, 또한 어느새 천백삼십 원 라인까지 올라왔습니다. 천백삼십 원 라인까지 와서 굉장히 또 많이 올랐어요. 천백, 뭐 십몇 원 단위에서 지금 다시 천백삼십 원이 왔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외인들이 그간 시장을 이끌어왔던 부분에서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 즉 빌미를 줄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그거, 그의 중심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있으니까 지금은 이쪽 섹터를 잘 봐야죠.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무너지게 된다면 아이티 섹터의 조정이, 조정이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간의 중심, 즉 시장의 주도 섹터는 아이티가 맞았어요. 아이티가 맞는데 언제든지 이런 섹터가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각별히 조심해야죠.
어제부터 시장에 이제 화장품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는데요. 즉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죠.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 아무래도 지금 춘절 효과는 못 봤는데 이런 일부 오디엠 업체들의 주가, 즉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실적이 잘 나오다 보니까 이쪽으로 수급이 들어왔고, 또 지수가 흔들리다 보니까 또 엔터 쪽, 엔터 쪽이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보면서 엔터주 쪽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남북경협주는 항상 그랬습니다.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어, 장 후반, 즉 금요일날 종가 관리가 들어와요. 종가 관리가 오늘도 종가 관리가 들어왔고, 이런 부분에서 이런 학습 효과가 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들이나 기관이나 많은 또 큰 자금을 굴리는 쪽에서 학습 효과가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월요일날 일단은 일정 부분 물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은 월요일날 분명히 상승이 나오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덜어내는 네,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일단은 미중 무역 협상이 얼마 안 남았, 아, 미중 무역, 그 북미 정상회담이 이월 이십칠일이기 때문에 이제는 날짜가 얼마 없습니다. 보통 이런 이 주 전, 이 주 전부터 즉 한 십 거래일 정도부터는 일정 부분 계속 비중을 줄여가는 전략을 해야지, 어, 오히려 당일날 협상을 하면 떨어져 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정말로 좋은 재료가 나오지 않은 이상 떨어졌다가 다시 갑니다. 이 테마는 죽지는 않는데 다시 가니까 지금은 네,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했다가 다시 나중에 충분히 네, 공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럼 매매 동향 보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 시장을 망가뜨린 쪽은 네, 기관 쪽이죠. 기관하고 외인이죠. 어제 그 동시호가, 즉 오후 두 시부터 약 한 시간 반 동안, 약 한 시간 반 동안 금융투자에서 오천억을 샀어요. 오천억. 이거는 선물 포지션 변경을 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시장을 오전에 이렇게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빼놓고 오후장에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강하게 끌었다면, 그리고 삼성전자를 그렇게 올렸던 거는 의도적인 뭔가 있었고 이게 오늘의 독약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독약이었다. 즉 이 금융투자 이 물량이 시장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금융투자 쪽이 단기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코스피에서 외인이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어느 순간부터 이런 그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이제 개별주, 개별주는 또 개별주대로 이제 전략을 짜야 되겠지만, 큰 틀에서는 네, 외인의 수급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으니까 네, 일정 부분 시장에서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코스닥 관련해서는 코스닥 관련해서는 이제 그렇게 수급의 이탈은 아직 없어요. 수급의 이탈은 아직 없기 때문에 일단은 더 보는 게 좋고, 코스닥은 일단 차트 놓고 말씀드리겠지만 어, 결국은 칠사칠 포인트를 한 번이라도 찍어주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한 번 정도는 찍어주고 가겠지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닥에서 이런 좀 돋보였던 섹터가 오락 쪽, 오락 쪽 섹터가 좀 돋보였네요. 이 유통은 화장품에 좀 들어가 있고, 화학도 화장품 쪽으로 좀 들어가 있고요. 오락 쪽, 눈에 띄는 거는 오락이었습니다. 오늘 오락, 즉 엔터 쪽이 오늘 눈에 많이 띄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미국 증시 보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뭐 간다면 칠천오백 try는 할 수 있겠죠. Try는. 근데 폭등은 없을 것 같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가줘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해줘야 우리 증시는 네, 살 수 있습니다. 옆으로. 그리고 상해를 봐야 되는데 오늘 좀 비교적 큰 폭으로 떨어졌어요. 뭐 오일선에 지지를 받는데 항상 이 가운데까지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주말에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트럼프 관련해서 트럼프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한다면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어, 강력한 하락의 메시지로 작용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악재로 반영이 될 건지는 일단은 이 부분은 시장이 열려야 어느 정도 네, 알 것 같고, 일단 시장이 그래요. 일단 코스피를 보시면 코스피를 보시면 이 위쪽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overshooting 구간이에요. 모양은 쌍봉이 나왔고요. 일단 어제, 어제 의도된 네, 상승이었어요. 의도된, 굉장히 의도된 상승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 쌍봉이 모양이 그려지고 있더라. 그리고 어, 조정은 언제든지 여기까지 충분히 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열어놓고 시장을 보셔야 되고요. 시장을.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은 네, 아직 그런 부분은 없어요. 코스닥은 결국은 여기를 찍고 내려왔다가 한 번 더 찍고 이렇게 빠지던지 뭐 하겠죠. 이런 모습이 코스닥도 나와줘야 돼요. 지금은 오일선 타고 천천히 우상향 중이니까 특별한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이게 꺾이려고 하는 모양이 보이면 꺾이려고 하는 모양이 보이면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캔들적으로도 아직은 특별히 네, 그런 불안 요인은 없습니다. 불안 요인은 없어요. 자, 오늘 특징주는 제가 봤을 때 신라젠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신라젠이지 않나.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신라젠에 물려 계시고 또 고민을 하시고 계시는데, 일단은 삼월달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삼월달에 암 관련된 학회가 이제 삼월 말에 있을 거예요. 삼월 말에. 그런 표지, 그 학회 표지에 얘가 기재가 됐다라는 거는 뭐 의미 있는, 제가 봤을 때 의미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의미 있는 내용이라 생각을 하고, 이제는 이때도, 즉 어제 말씀드렸어요. 어제 얘가 만약에 도찌를 준다면 저는 매수를 하겠다 했는데 얘가 양봉 도찌가 아니어서 매수를 못했어요. 매수를 못하고 이 구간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 구간은 매수자리죠. 매수자리. 즉 칠만 얘를 공략한다면 뭐 칠만 원대, 칠만 원 라인대는 언제든지 제가 봤을 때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칠만 원 라인, 이 라인은 네, 매수존이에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매수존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공략을 하고, 이게 뉴스가 나왔을 때는 추격을 하면 안 됩니다. 뉴스가 나와서 얘가 뭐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뉴스에 그간 물려있던 분들이 매물을 막 던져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오늘 이 자리죠. 이 자리 거래량 터진 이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이때 누군가가 샀겠죠. 누군가는 사줘서 올라간 거겠죠. 근데 이때 약 천억 정도가 터졌어요. 보면 삼십 분에 약 천억, 이 윗 구간에서 그리고 밑에 아래 구간에서 삼백육십억, 즉 이렇게 끌어올리기 위해 삼백육십억이라는 돈이 들어왔고, 이 위에서 공방이 됐던 이 구간, 즉 이 구간에서 천백억이에요. 천백억, 적은 돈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네, 이 구간에서 수익을 냈고 누군가는 물려 있을 거고, 많은 이런 의미 있는 구간이고, 이때 상승에 했던 이 자리, 이 자리를 다시 돌파를 시키려고 시도를 한 거예요. 이 자리. 그래서 지금의 이 자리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유자분들은 네, 팔 이유가 없죠. 팔 이유가 없어요. 그냥 가지고 가면 어, 못 먹어도 팔천 원, 못 먹어도 팔만 원은 가요. 못 먹어도 팔만, 팔만 원은 간다라고 보고 있고, 지수가 돌아가면 얘가 갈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스코비 전략은 똑같아요. 육천삼백 원 구간부터 네, 육천육백 원 사이에 그냥 차익 실현 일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은 그 정도 구간 나오겠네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열려있다 보시면 되고, 코아스템 뭐 똑같아요. 너무 천천히 가서 좀 그런데 얘도 분명히 분명히 올라갈 종목이니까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일 현대엘리베이 어, 기대감이 많아요. 기대감이 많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자꾸 들어올려, 누군가가 큰 자금 쪽에서 계속 들어와요. 지금 들어오고, 이때 지금 말씀드렸던 구간 자체가 이 사-, 윗추세 때, 즉 아래에서 올라오는 추세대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고점에서 내려왔던 추세대를 돌파해서 네, 이런 모양에서 말씀드린 거고, 여기서 추가 상승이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여요. 다른 거보다는 현대엘리베이 같은 경우는 상징적이고, 그 다음에 이런 대형주 섹터로 이제 지수 편입이 된다면 좀 더 기관이라든지 외국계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네, 몇 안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남북경협주에서 몇 안 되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네, 보유자라면 그냥 강홀딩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스코, 많은 분들이 심려가 많았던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카페에서 거의 날마다 물어보시는데, 그리고 다행히, 다행히 이제 만원권 돌파가 나왔고요. 월요일날 저는 이거 슈팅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슈팅을 해서 적어도 이런 구간이죠. 이, 이 윗구간, 즉 만 오백 원 구간부터 만 천 이 구간을 한번 터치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어, 단기적으로, 단기적인 추세대로 봤을 때 만 칠백 원까지 열려 있고요. 만 칠백 원까지 위 추세대까지 가준다면 만 천, 만 천 원 정도? 만 천 원에서 만 천이백 원 라인에서 매도를 하면 네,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예타 관련해서 특수건설하고 이쪽만 일단은 말씀드렸는데, 남북경협주를 지금 공략한다는 게 너무나 다 높아 있어서 쉽지가 않아요. 리스크적인 부분에서 쉽지가 않아서 네, 좀 안 올라가 있는 친구들로 공략을 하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고, 복합 재료가 있는 게 좀 더 낫겠죠. 뭐 예타가 엮여 있다든지 뭐 다른 게 하나씩 같이 복합적으로 엮여 있는 쪽이 좀 더 괜찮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월요일날 잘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수건설도 지금 돌리는 모양, 그리고 추세 때 하방에서 네, 잡아줬으니까 월요일날 좀 강하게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쌍봉 찍어서 이 구간 못 넘으면 매도고, 이 라인을 터치해도 매도고, 여기를 강하게 뚫으면 나머지만 홀딩인 거예요. 딱 이, 이 정도 전략만 가져도 최소한 이제 이 구간에서 돌파 매매를 하겠다고 들어가는 것보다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해서 오히려 네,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남북경협주 그간 대장이 아난티였잖아요. 이거는 안, 남북경협에서 지금 변곡 자리가 하나 나왔어요. 이 캔들이 나왔거든요. 도치 캔들이 이 자리에서 나왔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예, 어떻게 될지가 관점입니다. 지지 라인에서, 지지 라인에서 도치가 나왔다면 위, 위든 아래든 네, 이제는 월요일날 답이 나올 구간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조심해야 돼요. 이런 자리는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올 수도 있고, 아예 얘가 바닥에서 나왔다면, 이게 아예 이런 자리에서 나왔다면 초대박인데 지금 어정쩡한 자리에서 나와서 조금 네, 조심해야 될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익전에 대명 코퍼레이션 같이 이런 첫 자리에 나온 도치는 대박인 거예요. 이런 첫 자리, 그리고 이런 페이크성 음봉, 페이크성 음봉에 이런 이십일선하고 십일선 중간에 나왔던 이 도치는 대박 도치. 네, 이런 자리에서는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 아난티의 자리는 네, 조금 불안한 자리예요. 이평이 꺾여서 내려오는 사이의 도치다. 네, 여기가 조금 저는 네, 캔들적인 부분에서는 이거는 공부할 좋은 네, 자료이지 않나라고 해서 생각해서 한번 더 언급드렸고요. 삼성전기 뭐 추세 불안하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고 얘는 시가총액이 무거우니까 천천히 봐야죠. 그리고 일일칠공에서는 일정 부분 차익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니까 이거는 추가 편입은 지금 못해요. 얘가 다시 뭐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면 안 봐야죠. 이, 이, 이 전체를 훼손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부터는 이제 떨어지면은 매수하면 안 돼요. 이제부터는 이걸 훼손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아이티가 전반적으로 조정이 많았습니다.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가 일단은 조정이 많았고, 그간 이제 꾸준히 들어오다가 갑자기 양매도로 포지션이 확 바뀌었네요. 갑작스럽게 확 바뀌었으니까 이 포지션이 연속되는지만 봐야 돼요. 일단은 이 일 라인 한번 왔고, 이런 자리 한번 터치하고 갔던 자리를 다시 때리면, 여기서 한번 더 떨어지면 이 오일선이 이렇게 눕다가 꺾여요. 이게 평평하게 가고 그러다가 맞고 이십일선에서 한번 올라오겠죠. 그럼 단기 네, 헤드앤숄더가 나와요. 단기 헤드앤숄더. 근데 이런 모습이 안 나오려면 이 지그재그가 가야겠죠. 삼성전자가 그런 모양이 나와줘야 네, 다른 아이티도 크게 흔들림이 없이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M, 그 폴더블폰이 나오는 게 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그런 기대가, 단기 기대감 상실로 좀 빠질 수도 있, 있을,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에이피시스템은 이제 오일선 기준 잡으시라고 했어요. 오일선 기준. 오늘은, 오늘 같은 날은 막 공격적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오일선 기준 잡고, 일단은 거래량이 좀 있으니까, 거래량이 있으니까 이미 이런 구간에 돌파 후 안착이니까 조금만 더 보죠. 조금만 더, 한 번 더 밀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고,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왔다가 이십일선 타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 여기서 지금 아이티가 바자, 조정을 받으면 이십일선을 타고 이렇게 다시 가서 최소한 쌍봉을 만들어 주죠. 이런 거는, 이런 추세 타고 오는 애들은 최소한 쌍봉을 만들어 주니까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강하게 치고 들어가야 어, 전반적인 이 N자가 나와요. N자가 나오려면 거기에서 강하게 돌려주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때랑 이때랑은 좀 다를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해요. 즉 이 구간에서 꺾여서 떨어지는 거랑 이 구간에서 꺾여서 떨어지는 거랑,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돌파로 저는 지금 보고 있었으니까, 돌파로 보고 있었으니까 어떻게 돌려주는지 네, 월요일장 추가로 보고, 지금 아이티가 전부 다 조정을 맞았어요. 오늘 비에이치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와 주면 이런 종목도 쉽게는 안 죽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다음 미투온 실적 발표 이후에 좀 강하게 올라줄 줄 알았더니 딱 여기만 딱 찍고 내려와 버렸네요. 여기만 윗꼬리만 주고 내려왔는데, 일단 이 라인에서 한 번 정도 올라오면 여기서 차익 실현 하시면 좋고, 뭐 이 회사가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안 납니다. 이십 선 타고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도. 그 다음에 오늘 좀 보는 게 에스엠인데요. 일단은 장기 추세적으로 해서 일단 이런 구간에는 전반적인 추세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안 보는 거였고, 이때 올라가는 모습, 올라가는 모습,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전반적으로 중국 소비재 관련주가 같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속에 오늘 의미 있는 네, 이런 돌림의 캔들이 좀 나왔어요. 제가 보기에는 의미 있는 구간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뭐 이십일선하고 오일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돌아가는 자리 보면서 서서히 공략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시총이 크기 때문에 뭐 방송을 탄다 해서 그렇게 수급이 꼬이고 그럴 문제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는 네, 오늘은 종목을 네, 이렇게 말씀을 다 드린 것 같고, 일단 시장이 전반적으로 네, 아직 불안불안한 모습이 많습니다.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은 네, 조금 지났기 때문에 막 지금 막 삼성전자가 떨어진다, 하이닉스가 떨어진다 해서 공격적으로 매수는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으니까 뭐 이런 대형주가 급락을 한다라는 건 아닌데, 만약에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분명히 조정은 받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위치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캔서롭 말, 말을 안 드렸네요. 캔서롭 뭐 얘가 여기까지 올라왔죠. 지금 올라왔는데 뭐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미 일라인 왔어요. 여기까지는 왔네요. 좋은 라인까지. 여기서 뚫으면, 네, 뚫으면 이걸 뚫어줘야 만 이천 원 목표까지 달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금요일 날이라 좀 시간이 좀 부족한데 이번 주 일요일 날 어, 화장품 관련주, 즉 중국 소비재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다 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이런 수소차 관련주들이 약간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약간의 반등이 나왔고, 지금은 제가 공략을 이쪽을 아예 안 하는 이유가, 얘가 예를 들어서 올라왔다가 쌍봉을 맞고 떨어지면 이제 진짜 조정이에요. 이거는 진짜 이 쌍봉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이니까, 네, 지금은 안 보고 있다가 나중에, 나중에 분명히 크게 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겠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지 않겠나. 지금 보면은 그 기존에 대장이 유니크예요. 유니크가 올라가 줘야 되고, 이런 종목이 이렇게 있다가 한 번 더 올라가요. 예전에 파미셀, 파미셀을 보면 얘도 이제 바닥에서 열 배가 올라갔으니까 거의 강하게도 상승을 했죠. 이런 구간 이렇게 빼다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서 이렇게 빠질 때 이러한 이평은 전혀 도움이 안 됐어요. 이때 이평을 기준 잡고 이십일선을 지지해 주겠지 하고 들어가면은 무너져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도 사람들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이런 자리를 깨버리면, 이런 중요한 자리를 깨버리면 투매가 나옵니다.
보면은 나중에 이런 자리가 깨지면 투매가 나와요. 근데 이런 자리까지 충분히 내려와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자리죠. 보면 이 자리, 이 강하게 지지를 해줄 것 같다라는 이 자리가 깨지는 만 칠천 원 라인이 깨지면 투매가 나와요. 이때는 무서워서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이, 이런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 수소차에서 그게 유니크가 이런 구간까지 한번 올 수가 있죠. 안 올 수도 있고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안 올 수도 있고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아직은 공략을 못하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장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카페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참, 네, 더 열심히 하고 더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앞으로도 뭐 변함없이 열심히 이렇게 유튜브 방송 이어갈 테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멘탈이 강한 사람이에요. 멘탈이 왜 엄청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네, 별로 그런 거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라고 오늘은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전반적으로 참 이 오락 엔터 쪽 섹터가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스튜디오 드래곤이 여기서 뚫을지 말지 이것도 함께 관전 포인트로 다음 주에 봐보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